안녕하세요. 삼 분 과학입니다. 오늘은 물속에서 소리가 왜 더 잘 전달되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소리의 속도와 전파 방식, 그리고 물속 소리가 중요한 일상적 상황까지 궁금한 점이 많으시죠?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물속 소리의 매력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물속에서 소리가 더 잘 전달된다니 그 이유는 무엇일까? 물속에서 소리가 더 잘 전달된다고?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물속에 들어가면 왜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리는지 궁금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그 이유는 물과 공기의 물리적 성질 차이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소리의 전파 속도는 매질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물에서의 소리 속도는 약 천사백팔십이 미터 per second로 공기에서의 속도인 약 삼백사십삼 미터 per second보다 훨씬 빠릅니다. 이렇게 빠른 소리의 전파 속도는 물의 밀도와 압축성 덕분입니다. 물은 공기보다 밀도가 높기 때문에 소리가 전달될 때 분자 간의 충돌이 더 빠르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소리가 물속에서 더 잘 전달되는 것이죠. 둘째, 물속에서는 소리의 전파 방식이 조금 특별합니다. 공기 중에서는 소리가 주로 분자들의 진동을 통해 전파되지만 물속에서는 수소와 산소 분자들이 더 밀접하게 배열되어 있어 소리가 더욱 효과적으로 전달됩니다. 이러한 차이는 우리가 물속에서 소리를 감지할 때 더 선명하게 느끼게 해줍니다. 셋째, 물속에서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리는 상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속에서의 소리는 수중에서의 작은 울림이나 파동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게 되므로 바다 아래에서 물고기들의 소리나 배의 엔진 소리 같은 것들이 더 잘 들리게 됩니다. 특히 수중 생물들은 이러한 소리 신호를 통해 서로 의사소통을 하기도 하죠. 결론적으로 물속에서 소리가 더 잘 전달되는 이유는 물의 물리적 성질과 소리의 전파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리의 속도에 대한 구체적인 차이를 살펴보며 물과 공기에서의 소리 전파에 대해 더욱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의 속도, 물과 공기에서의 차이는? 소리의 속도는 매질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가 가장 흔히 접하는 공기와 물의 경우 그 속도는 매우 다릅니다. 공기에서의 소리 속도는 약 삼백사십삼 미터 per 초인데 반해 물속에서는 약 천사백팔십이 미터 per 초로 물속에서 소리가 약 사 점 삼 배 더 빠르게 전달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는 물이 공기보다 훨씬 더 밀도가 높고 분자들이 가까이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소리는 진동을 통해 전파되는데 매질의 밀도가 높을수록 진동이 더 효과적으로 전달됩니다. 물은 매우 높은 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소리 파동이 빨리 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반면에 공기는 밀도가 낮아 소리의 전달이 느리게 이루어지죠.
예를 들어 우리가 물속에서 소리를 들을 때 작은 소리도 더 잘 들리는 이유가 바로 이 밀도의 차이에서 기인합니다. 또한 물속에서는 소리가 고르게 퍼져나가는 특성도 있습니다. 공기 중에서는 소리가 점점 약해지면서 멀어지지만 물속에서는 소리가 수중에서 더욱 선명하게 전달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는 잠수 중에도 대화가 가능하고 바닷속에서 물고기의 소리를 쉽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리 속도의 차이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우리의 일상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수영장에서 친구와 대화할 때도 물속에서 소리가 더 잘 들리기 때문에 서로의 목소리를 쉽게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잠수부들이 물속에서 소통할 때 이 특성을 잘 활용합니다. 소리의 속도 차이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서 우리의 생활에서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소리의 전파 방식, 물속에서의 특별한 점은 소리는 물체가 진동하면서 발생하는 압력파입니다. 이러한 압력파는 매질을 통해 전달되는데 공기와 물은 각각 다른 매질입니다. 일반적으로 소리는 고체, 액체, 기체 중에서 고체에서 가장 빠르게 전달되지만 물과 공기 속에서의 속도 차이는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물속에서 소리가 더 잘 전달되는 이유 중 하나는 물 분자의 밀도와 결합력이 훨씬 강하기 때문입니다. 물은 분자 간의 연결이 강해 압력파가 이동할 때 에너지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반면 공기 중에서 분자 간의 간격이 넓어 소리가 이동하는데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물속에서 소리의 속도는 약 천오백 미터 per 초에 달하는 반면 공기 중에서는 약 삼백사십삼 미터 초로 그 차이는 무려 네 배 이상입니다. 또한 물속에서는 소리가 직선으로 전파되는 대신 물과 같은 매질에서 발생하는 굴절 현상이나 반사 같은 다양한 현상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소리의 방향성을 더욱 뚜렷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속에서 누군가가 소리를 내면 그 소리는 주변의 물 분자를 통해 빠르게 전달되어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쉽게 도달합니다. 또한 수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장애물에 의한 소리의 왜곡이 적어 소리의 명료함이 높아집니다. 이렇게 물속에서 소리가 특별하게 전파되는 방식은 다양한 생물들에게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고래와 돌고래와 같은 해양 생물들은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 서로 의사소통을 합니다. 그들은 물속에서 소리를 통해 정보와 감정을 전달하며 이를 통해 서로의 위치를 파악하고 사냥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물속에서의 소리 전파 방식은 단순히 물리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고 생명체의 생존과 상호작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물속에서 소리의 전파 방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물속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릴까? 물속에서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리는 상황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물속의 온도에 따라 소리의 전달 속도와 명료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에서는 소리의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소리가 더 잘 전달됩니다. 반면 차가운 물에서는 소리의 속도가 느려지지만 소리의 왜곡이 적어 상대적으로 깨끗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또한 수중에서 소리의 전파는 물의 밀도와 압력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깊은 바다에서는 수압이 높아지면서 물의 밀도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소리의 전달이 보다 효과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따라서 깊은 바다에서는 소리가 더 멀리 그리고 더 선명하게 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는 물속의 장애물이나 수중생물의 존재입니다. 수중에서 소리는 물체와의 충돌을 통해 반사되기 때문에 이러한 반사가 소리의 방향성을 바꾸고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고기들이 이동할 때 발생하는 소리는 다른 물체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증폭되기도 합니다. 이런 현상 덕분에 특정 상황에서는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영이나 다이빙 같은 활동을 할 때 우리는 물속에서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린다는 것을 종종 경험합니다. 이는 우리가 귀를 물속에 담그고 있기 때문에 소리의 전파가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물속에서의 소리는 수면에서 발생하는 잡음이나 공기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더욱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결론적으로 물속에서 소리가 더 뚜렷하게 들리는 상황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온도, 압력, 장애물, 그리고 수중활동 등이 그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물속에서 소리가 더욱 명확하게 전달되는 것이죠. 일상 속에서 물속 소리가 중요한 이유. 함께 알아보자. 물속에서 소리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많은 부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첫째로 물속에서의 소리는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어류는 물속에서 소리를 통해 서로 소통하고 포식자나 먹이를 감지합니다. 이들은 소리의 변화를 통해 서로의 위치를 파악하고 위험을 회피하거나 먹이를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수중에서의 소리는 해양 생태계의 관리와 연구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과학자들은 고래와 같은 해양 동물의 소리를 분석하여 그들의 행동과 생태를 연구합니다. 이 정보는 해양 보존과 관련된 정책을 수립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수중의 소음이 해양 생물에게 미치는 영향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자연을 보호하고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자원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인간 활동에서도 물속의 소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수영장이나 바다에서 수영을 할 때 주변의 소리를 통해 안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물속에서 들리는 경고음이나 다른 사람의 소리는 위험을 사전에 인지하게 해줍니다.
또한 수중 스포츠나 다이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도 소리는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서로의 위치를 확인하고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속에서의 소리는 기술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날 수중통신 기술이 발전하면서 잠수함이나 해양 탐사 장비에서 소리의 전파를 이용한 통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해양 자원 탐사와 연구의 효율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결국 물속 소리는 단순한 소리를 넘어 우리의 생명과 안전, 그리고 환경 보호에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속 소리가 왜 중요한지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다양한 분야에서의 소리의 역할을 통해 물속에서도 소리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속 소리의 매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